너를 처음 만났던 그날부터 어색한 기분은 없었어. 너는 항상 나의 곁에 있는 친구처럼 편안한 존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45년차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4월 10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4월 11일 날 새벽에 있었던 데이비드 홀츠 미드저니 CEO와의 온라인 미팅을 통해서 데이비드 홀츠 CEO가 내용들을 밝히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하루 늦게 소개를 드립니다. 업데이트 일정을 보면은 뭐 같은 내용이 계속 반복돼서 보시는 분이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드저니가 7으로 나온다고 했는데 미드저니 버전 5에서 6으로 갈 때도 5.1 버전과 5.2 버전이 있었습니다. 역시나 버전 6.1을 출시를 하고 내용은 보시듯이 동일합니다. 다만 속도 향상 부분은 추후에 고려할 사항이라고 했는데 속도가 약 25 향상되면 그만큼 사용자가 비용이 절감이 되는 거죠. 또 사용자가 많아지면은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이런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데 우선 속도 향상 부분을 먼저 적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항은 굳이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델 개인화 부분은 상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미드저니 룩이라고 해서 사용자가 모든 이미지의 전체에 생성되는 부분, 구름 모양 하나하나, 강물의 흐름 하나하나, 나무 가지의 모양새 하나하나를 프롬프트로 여러분들이 지정을 하실 수가 없죠. 예를 들어서 거리에 걸어가는 아가씨라고 하면은 거리의 모습은 미드저니가 자동으로 생성을 시켜주는 겁니다. 다만 서울이냐 아니냐, 어느 곳이냐 장소를 지정하는 것 이외에 학습되지 않는 다른 부분은 미드저니가 알아서 채워주는 부분을 미드저니 룩이라고 하는데요. 모델을 개인화하면은 사용자가 선호하는 부분을 채워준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선호도가 좀 높아지겠죠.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채워주니까요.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95%는 만족했는데 예전이 더 나았다는 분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 on off 할 수 있도록 기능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모델 개인화를 위해서 설명에 누락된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 모델에서는 선호하는 부분을 익스플로러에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매일 이 이미지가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200개 정도, 최소 200개 정도로 개인별로 좋아하는 이미지의 수량이 확보가 되어야 개인 모델을 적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개인화 모델에 Explore에 탐색하기에 가셔서 선호하는 부분에 하트를 추가를 하셔야 개인화 모델이 1, 2주 내에 출시될 예정인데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니까 오늘부터라도 하트 모양으로 클릭을 하셔서 처음 반영을 해서 생성을 해봤는데 미드저니가 알아서 생성을 시켜주는 부분이 나왔더라 하시면은 끄고 하시면 되는 거죠. 반드시 Explore에 가셔가지고 평가를 매일매일 하시기 바랍니다. 10분에서 15분 정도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웹 소셜 기능은 계속 이야기됐던 부분인데 1만 장 이상 생성한 사용자에게 먼저 제공을 하는 걸로, 지난번에 웹 버전에서 생성하는 부분도 10,000장, 5,000장, 1,000장 이렇게 내려왔죠. 그래서 웹 소셜 기능도 1만 장 이상을 생성한 사용자에게 우선 제공하는 걸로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프롬프트 이해도를 증가 위한 프롬프트를 평가하고 작성하는 겁니다. 이 부분이 개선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해도가 V7이 나오면은 차트에 표시할 수 없을 정도라는 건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차트에 표시할 곳이 없을 정도로 지금보다는 프롬프트에 대한 이해도가 우수할 것이다. 나머지는 보시고 시작이 되면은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V7에 대한 부분 몇 차례 동안 말씀을 드렸는데 다만 이번 주에 나온 부분은 upscaling 부분과 해상도가 굉장히 좋아질 거다. 그리고 3D가 비디오 기능 영상보다는 앞서서 나올 것 같습니다. 메쉬라는 3D를 전문적으로 해서 생성하는 데가 있죠. 메쉬보다는 라이트 필드라는 개념을 가지고 작업을 중이라고 합니다. 하드웨어 준비를 하고 있으며 3D에 대한 개념 정리는 완료가 되었고 매우 낙관적이다. 그리고 3, 4개월 이내에 출시를 하는데 유동적이다. 그리고 V7과 함께 출시한다? 아니다. 혼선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비 홀츠가 2주 전에 미팅을 통해서 오픈 AI의 소라 기술이 좋은 것은 맞지만은 충분한 기술은 아니다라는 도발적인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수한 개념 증명이 아직 미확인이 됐고 개선 중에 있다. 그리고 V7 모델로 소개한다. 그러니까 3D 이후에 출시한다는 건데 앞에서 설명 보셨던 내용하고는 조금 혼선이 있어요. V7과 3D가 동시에 출시할 수도 있다, 아니다. 그래서 늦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느냐. V5.1과 5.2, V6가 나왔을 때도 그랬습니다. V7이 동시에 나온다고 치더라도 8월 이후가 되는데 영상 부분이 3D보다는 늦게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최소 8월 내지 9월 이후가 돼야 미드저니의 비디오 기술을 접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다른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